오늘 입춘, 봄이 왔으니까 어, 입춘 대박 나라고 오늘 홍성사에 보냈는데 어떻게 입춘 기운 많이 받으셨어요? 어, 뭐 기운은 많이 받았는데 기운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요즘은 뭘 해도 별로 그냥 뭐 재미가 없는 그런 시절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봄의 기운이 우리에게 다가왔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어, 기운을 받아서 활기차게 모든 것이 길상여의하도록 우리 스스로 마음을 어, 기쁘게 가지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입춘대길에 밑에다가 어, 이렇게 지금 써놨는데 저게 무슨 말이냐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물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 설명을 하면서 오늘 입춘기도 회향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 입춘대길이라고 한 밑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화계사계, 경운심전. 화계사계라고 하는 것은 꽃이 사계절 확 피도록. 거기서는 뭐 꽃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꽃도 꽃이고 웃음꽃도 꽃이고 지혜의 꽃도 꽃이고, 그러니까 어떤 꽃이든 뭐 확 사계절 동안 그냥 웃음만 가득한 내지는 화려한 내지는 좋은 일만 가득한 그런 사계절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마음밭을 잘 일궈야 된다. 코로나라고 해서 전부 힘들다고 인상만 쓰고 있을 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마음을 잘 닦아서, 여기 밑에 해석도 해놨습니다만 마음밭을 일념으로 부지런히 일궈서 그냥 사시사철 쉼없이 지혜의 꽃이 피어서, 지혜의 꽃이 피는 곳에는 고통이 없게 되겠죠. 그리고 관음시식에 제를 지내다 보면 이런 곳이 있어요. 해안간시 지옥공. 지혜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곳에는 지옥이 빈다.
지혜의 눈으로 바라보면 고통스러울 게 없다. 고통스러울 때 다시 돌아보면 거기에는 반드시 우리의 욕심이 함께 하고 있을 거니까 지혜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곳에는 지옥이 없다. 그래서 또한 지혜로 바라보면 바라보는 그곳마다 연꽃이 핀다. 그래서 올해 입춘대길에 뒤에 밑에 이, 이 말을 넣은 것은, 이것은 대만 불광선사의 성운대사가 올해 신도들에게 보내는 그 신년 봄과 정초에 보내는 법어입니다. 그러니까 마음밭을 잘 일궈서 마음 조정 잘 해서 지혜를 많이 우리가 개발을 해서 사시사철 언제든지 올 일 년 내내 행복하고 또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법어를 내리셨는데, 참고로 이 법어의 그 스님 글씨는 세뱃돈에 그대로 딱 써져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세뱃돈을 간직하면서 간직한 그만큼 우리가 일 년 내내 지혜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공부하고 어, 신행을 함으로 해서 더 이상 우리가 마음이 위축되지 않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봄 기운은 왔다고 하는데 나가니까, 그래서 저도 여기 이제 목도리를 안 하고 왔거든요. 오늘 입춘이라고 해서 이제 봄인가 보다 하고. <laughs> 근데 딱 나오자마자 찬 기운이 샥 들어와서, 하여튼 마지막까지 건강은 조심하시고 올 한 해도 다 같이 행복합시다. 예, 감사합니다.